할렐루야, 새벽 묵상입니다. 1시간 기도, 새벽 묵상 성경 10장 읽기로 주님 경외함을 배웁시다. 오늘의 새벽 묵상, 아말렉 사건을 기억하라. 신명기 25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주변에 누군가가 보이스피싱 사기를 당했거나 당할 뻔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시대가 변해도 사기치는 사람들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첨단 사회가 되니 수법이 더 교묘해진 것 뿐이지요. 사기를 치던 거짓말을 하던 그들의 형태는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기에 조심만 하면 넘어가지 않습니다. 악한 자들의 수법이 비슷하듯이 마귀의 수법도 비슷합니다. 세월이 흘러도 비슷합니다. 조심만 하면 피할 수 있지요. 마귀의 수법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아말렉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아 시내산으로 가는 동안 아말렉이 공격을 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군대를 데리고 열심히 싸웠고 모세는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했지요. 열심히 기도하는 모세와 그리고 최선을 다해 싸운 여호수아 군대로 인해 아말렉을 물리쳤습니다. 세월이 흘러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 여호와는 아말렉 사건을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17절에서 19절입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 네 뒤에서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 여호와께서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안식을 주실 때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아말렉 사건을 통하여 마귀의 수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마귀는 피곤할 때 공격합니다. 둘째, 마귀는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공격합니다. 셋째, 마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육신이 피곤하든 마음이 피곤하든 피곤하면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키려고 합니다. 마귀는 피곤한 것을 봐주는 신사적인 싸움을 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피곤할 때 더 교묘하게 더 악랄하게 공격하여 완전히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피곤을 이겨야 합니다. 피곤해도 기도하고 피곤해도 성경 묵상하고 피곤해도 사명 감당해야 마귀의 공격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마귀는 공동체에서 뒤떨어진 약한 자들을 공격하여 죽이려고 합니다. 공동체와 함께 하나가 되어 똘똘 뭉쳐 무리가 되어 있으면 마귀는 공격하지 못하나 상처와 아픔으로 인해 공동체에서 떨어져 약한 모습을 보이고 원망과 불평과 원한을 가지고 있으면 마귀는 삼키려고 합니다. 교회는 뒤떨어진 약한 사람을 잘 돌보아야 합니다. 상처와 아픔이 치유되도록 도와야 합니다. 모든 성도들은 공동체에서 뒤떨어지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됩니다. 약하여도 혼신의 힘을 다하여 함께 달려가도록 하면 마귀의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종말의 심판을 받을 것을 알면서도 악한 짓을 계속하고 있지요. 마귀의 공격을 받지 아니하려면 그들의 수법을 알고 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의 은혜를 받아 피곤함을 극복하고 기도의 힘을 얻어 뒤떨어지지 않고 함께 달리도록 힘쓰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무장한다면 마귀는 떠납니다. 아말렉이 사라짐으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이 지워 없어졌듯이 전신갑주로 무장된 신앙이 되면 마귀의 공격이 사라짐으로 마귀에 대한 기억도 사라지게 되겠지요. 아말렉 사건을 통하여 늘 기억하고 준비하여 무장하는 신앙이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피곤함을 극복하는 힘을 주옵소서. 힘을 얻어 뒤떨어지지 않고 함께 달릴 수 있도록 강한 마음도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아말렉과 같은 마귀를 대적하게 하소서. 두 번째, 믿음을 통하여 거룩하게 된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게 하소서. 찬송은 350장 우리들의 싸울 것은 하나님 경외하여 잘되기 바랍니다.
영상이 은혜가 되었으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